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99레벨을 찍기 위해 테러존 뺑뺑이를 돌 생각인데요. 어느덧 경험치바가 절반 가까이 찼습니다. 솔직히 아무리 테러존이라도 솔방으로 99레벨이 가능할까 싶었는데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충분해 보이네요. 저같이 솔방을 선호하는 유저 입장에서 테러존 패치는 진짜 혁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세팅은 자급자족 햄피슴딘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경험치바가 두 칸 더 찰 때까지 쭉쭉 달려볼게요. 11, 8에 18피참! 지금 저에게 딱 필요한 부적이 나왔습니다. 제가 영혼을 쓰다 보니까 파래가 조금 부족한데 이걸로 야무지게 보충할 수 있겠네요. 거기에다가 생명력까지 99레벨 찍기 전에 절대 죽으면 안 되거든요. 생명력 하나하나가 소중합니다. 또 등장한 이스트. 이제 111 이스트가 대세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 스텐 창고 정리를 했는데 중급룬이 이스트만 딱 없더라고요. 거래하느라 다 쓴 것 같은데 아무튼 ladder에서 이스트를 열심히 모을 이유가 생겼습니다. 일주일 뒤에 스텐으로 다 보내버리면 될 것 같네요. 경쾌한 소리와 함께 로룬이 나왔습니다. 로룬도 몇 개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이번 시즌 유독 로룬이랑 수루룬을 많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 저번 시즌은 이름을 말해서 안 되는 그 룬을 정말 많이 먹었죠. 다시 생각해도 그지 같네요. 아, 수앱 체험판이 떠버렸네요. 오! 안돼! 으뜸 번개 파괴참, 모든 파괴참 중에서 가장 수요가 높은 녀석이죠. 그만큼 시세도 다른 파괴참에 비해서 비싼 편입니다. 173방 트롤네스트, 여기다가 루너드 꿈을 만들어서 보통 드림소서할 때 사용하죠. 지금 이게 방어력이 으뜸으로 나온 거라 3소켓이 뚫리면 시세도 존재하거든요. 가볍게 cubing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역시나 깔쌈하게 성공했습니다. 제가 스텐에서 드림곰소서 세팅을 맞출 생각인데 그때 드림 재료로 사용하면 될 것 같네요. 7방상 에테 크라켄쉘, 인내야 명굴 재료로 쓸 수 있죠. 크라켄쉘이 힘재 대비 방어력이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꽤 괜찮거든요. 특히 용병 투구로 치료를 쓰면 용병 힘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런 재료가 더욱 선호됩니다. 제가 지금 용병 갑옷으로 협박을 쓰고 있는데 생명력 수급을 기도오라에만 의존하다 보니까 몇몇 사냥터에서 안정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컨트롤을 좀 해주면 되지만 저는 그것마저 귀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명굴을 만들어서 용병 피흡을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14힘 14활력, 그리고 포레가 으뜸으로 뜬 scarab shell이네요. Scarab shell은 내구도 회복 옵션이 있어서 에테로 나오는 걸 선호하는 편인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스탯이랑 저항이 얼마나 잘 붙었냐거든요. 지금 이거 완전 상급으로 나왔기 때문에 시세도 꽤 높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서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오페이 10 라레참. 라레참은 언제나 소중합니다. 거기에다가 페이까지 붙었으니 이거는 제가 나중에 다른 세팅 맞출 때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쌍페에 77빙이 붙은 빙부츠네요. 거기에다가 라레도 살짝 들어있습니다. 현재 제 빙바바가 사용하고 있는 빙부츠가 20달러거든요. 바바는 속도 증가 스킬이 있다 보니까 20달러와 30달러의 차이가 생각보다 크지 않지만 그래도 최대한 이동시간을 줄여주는 게 좋다고 생각하므로 빙부츠도 이걸로 교체하겠습니다. 야! <laughs> 베루룬 진짜 오랜만에 먹었습니다. 이게 래더사기 두 번째 베루룬인데 거의 두 달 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 마침 잘 됐네요. 아까 에테크라켄 쉘, 명굴 재료도 먹어뒀고 지금 베루룬이랑 이스트까지 모두 얻었으니 명예의 굴레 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맘 같아선 지금 제작하고 싶은데 제가 라스크가 없어요. 명굴은 파밍 끝나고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영롱한 로룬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이게 바바였으면 하루만에 쌍고네를 완성한 거였네요. 오늘 고급룬이 진짜 잘 나옵니다. 원래 래더 한 시즌에 한 번 정도는 고급룬이 쏟아지는 날이 있는데 그게 오늘이 아닌가 싶네요. 물 들어왔을 때 노 저어야죠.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이번엔 체험판이 아니었네요. 아, 근데 이게 으뜸으로 나왔어야 했는데 괜히 씁쓸합니다. 오! <laughs> 하루만에 2배를 무공 제작해버렸습니다. <laughs> 으뜸 화염파괴참, 제가 준으뜸까진 획득했었는데 오늘 드디어 으뜸이 나왔습니다. 준으뜸 매물은 이제 필요 없겠네요. 그건 치워버리고 으뜸 화염파괴참 간직하겠습니다. 194방상 호우먼 꽤 상급으로 나와줬습니다. 야, 근데 다시 봐도 호우먼 옵션은 진짜 좋네요. 이 스킬, 올레지, 마쟁, 마상 다 좋지만 저에게는 특히 막기확률 40% 증가가 눈에 들어옵니다. 일반적인 쌍패 옵션은 막기확률을 20%만 올려주거든요. 근데 호우먼은 그것보다 두 배 높은 40%를 올려줍니다. 그래서 조폭네크가 호우먼을 사용하면 막기확률을 맞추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호우먼의 막기확률이 높게 붙어있기 때문에 막기확률 75%를 맞추기 위해서 필요한 민첩의 양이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261방 메이지, 방어가 으뜸으로 떠줬습니다. 방상이 붙은 고급 메이지는 수리비가 비싸기 때문에 일반 메이지를 선호하는 유저도 다수 있습니다. 저도 거기에 속하고요. 이거는 무조건 cubing 돌려봐야죠. 야, cubing 성공 확률 100%! 저에게는 당연한 일상이죠. 아주 좋습니다. 신맥 58월에 6민첩, 최대 피해랑 민첩은 으뜸으로 떴네요. 이거는 화라마가 사용하기에 괜찮아 보입니다. 화라마는 어차피 민첩에 많은 스탯을 투자하니까요. 135방 3속 고딕 플레이트. 고딕 플레이트가 어세 수수룩으로 선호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방어가 으뜸이면 나름 시세도 존재합니다. 71라뎀 1임참. 이게 접두사 옵션으로 라뎀이 붙은 거고 접미사 옵션으로 힘이 붙은 건데 지금 접두사에서 라뎀은 으뜸으로 떠준 겁니다. 여기에 접미사에서 최대 28라뎀이 붙는다면 총 99라뎀이 되는 거죠. 라뎀참이 자주 사용되는 건 아니지만 99라뎀참은 공급이 엄청 한정적이기 때문에 시세도 굉장히 비싸요. 지금 71라뎀만으로도 나쁘지 않은 시세가 형성되고요. 이 해골숙련 20임 188방상 보니브, 중요한 옵션은 모두 으뜸으로 나왔고 방상도 나쁘지 않네요. 당연히 시세도 존재합니다. 초록색 레커드 플레이트는 언제나 보는 맛이 있습니다. 제가 래더 5기 캐릭터는 소서, 아마존, 어세 중에 가장 많이 투표받은 캐릭으로 육성할 예정인데 미리 설문조사를 해본 결과 지금 소서가 가장 유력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즌 탈갑이 언제 나오냐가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혹시나 여유 되시는 분들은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래더 5기 어떤 캐릭터를 하면 좋을지 투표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테러존 파밍이 모두 완료됐습니다. 고급룬 잔치가 열렸습니다. 간만에 원 없이 획득했네요. 다만 생애 최초 으뜸 수앱이 무형으로 나와버린 건 진짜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도 버리기는 뭔가 아까우니까 으뜸 에테 수앱은 일단 보물창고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볼 때마다 와신상담의 마음으로 더욱 파밍에 정진해서 언젠가는 색깔이 뚜렷한 으뜸 수앱을 획득해야겠네요. 그리고 지금 경험치바가 4칸 남았는데 깔끔하게 다음 영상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99레벨을 향한 마지막 여정만이 남았네요. 과연 어떤 결과로 마무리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기똥찬 득템과 함께 아름다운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즐다하세요.